기존에 우유를 두 개를 줬는데 팬유 후원이 많이 들어와서 세 개를 줄게요. 이게 멸균 제품이지만 이게 유효 날짜가 있는데 이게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. 제가 있는 법을. 그래서 그릇에 좀까득하면세 개씩 주면 좋아요. 평상시에는 이 정도 줬는데 조금 더 이렇게 줍니다. 까득 다 됐습니다, 그럼. 훈이. 그렇지. 배꼽. 배꼽. 그 다음. 그렇지. 금자. 딱지 순서되니까 안내 그 다음, 그렇지, 탱자. 그 다음, 제리, 딱 앉죠. 자기 순서가 되면 딱 앉아버립니다. 금자 탱자 백곰 순이 j 리 r 그러저러 가. 당연히 이거 할때먹지 말고. 야, 탱자하고 니네 왜 앉는 거냐? 저 이거 봐보세요. 아, 나 진짜 니네. 야, 한, 한 그릇 한바로다 먹어놓고 뭘또 앉아! 앉으면 멀거 주니까. 앉는 거 봐, 봐보세요. 지들. 내 앞을 딱막고 야, 니네 진짜. 씨. 이것도 봐. <laughs> 지도 앉아. 수이 이거 봐보세요. 다 앉았습니다. 표정 봐봐. 울프 앉아요. 그렇지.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이 문역이가 좀 모합니다. 뭐 울프 먹고 이봐 보세요. 이쪽가서다 앉아 <laughs> 길딱 맞고 딱 앉아 앉으면 먹을 뭐거 주니까 이거 봐보세요 금자 딱 앉혀 다 앉았습니다 앉으란 말을 안 해도 다 앉았어 저 봐보세요 박기저 뒤에서 앉잖아요 딱아 <laughs> 까먹어 아, 그렇지 그만 앉아 이제 안 앉아도 돼 빠개 i'm going to like an i <laughs> 금재야, 이거 이제 힘에서 밀린다, 젤리한테. 안 된다. 스피드는 빠른데 금재가 힘에서 밀려보네. 딱 보니까. 금재야, 힘에서 밀려, 그냥. 안 돼, 젤리한테. 탱자가 도와주네 금자를 잡고. 야 탱자야, 탱자, 너는 저로 빠져. 이게 자꾸 껴드냐? 탱자, 탱자, 너왜 자꾸 껴들어. 탱자 들어가. 니네는 가만있어 한번 봐보게 둘이 금장가 세게 안 물어 장난이야 그면 손이 저기 딱 있잖아요. 얘, 얘네 <laughs> 들어 이러고 너두번배꼽들어 저기 딱 <laughs> 저러고 있고. 이거는 근력은 있는데 금방 지치잖아요. 제리는 햇바닥이 쭉 늘어져갖고 근력은 좋은데 지구력이 없어 근자는 지구력은 좋은데 근력이 없고 제리는 아직 성견이 아니기 때문에 지구력도 생기겠지 이제 야 순이 저로 가, 순이 저로 빠져, 저로 가, 저로 가, 그렇지. 이게 장난하면서 체력도 기르고 지구력도 기르고, 재린 좀 움직여야 돼요. 지구력이 너무 없어 걔가. 약간 비만이라 갖고 애가 금자가 잘 놀아주네. 지저분렸잖아요 이거. 이거 봐보세요. 해파닥 쭉 빼고 지저분다. 이거. 이는 해파닥 안 빼잖아요. 금자는. 이건 땡치는 거잖아 이거. <laughs> <laughs> 햇바닥이 완전히 이거 봐보세요 이거 햇바닥이 쭉 늘어나갖고 숨차갖고 얘 봐보세요 햇바닥이 안 늘어지잖아요 완전, 완전 땡치리 됐어 완전 땡치리 됐어 제리야 잠깐만, 넌 하지 마. 넌 가만히 있어.